선진국민의 모범. 신교선 신부가 스위스에서 유학 생활을 하던 때의 일이다. 스위스의 교회 공동체로부터 임시 교사의 위임을 받고 시골에 있는 중학교에 가서 종교 강의를 시작한 지 며칠 후 어느 날 강의 시간이었다. 두 남학생이 강의는 듣지 않고 수군수군 잡담만 하고 있었다.
저기 앉은 두 학생, 지금은 귀중한 수업 시간입니다.
하고 주의를 주었다. 두 학생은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낄낄대며 웃기까지 하였다. 신부는 그들을 잘 구슬려 좋은 말로 몇 번이나 주의를 다시 주었지만 그들은 막무가내였다.
두 학생, 내 말이 들리지 않나? 수업 시간에 강의를 듣지 않고 잡담만 하면 다른 학생들에게도 폐를 끼치는 일이 아닌가?
신부는 언성을 높여 꾸짖을 수밖에 없었다. 그런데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그 중에 한 학생이 벌떡 일어서더니 흥분된 어조로
당신은 우리 스위스보다 훨씬 뒤떨어진 한국에서 우리나라를 배우려고 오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우리를 가르치려 하고 있으며 게다가 무슨 자격으로 우리를 꾸짖는 겁니까?
하고 당당한 듯이 말하는 것이었다. 너무도 어이없는 그 학생 태도에 더 나무랄 수도 없는 아찔한 순간이었다. 모든 학생은 긴장된 시선으로 신교선 신부를 바라보고 있었다. 이때 신부는 잠시 눈을 감고 무엇인가를 조용히 생각하고 나서 엄숙히 입을 열었다.
그렇습니다. 나는 저 학생이 말한 대로 후진국인 한국에서 이 선진국인 스위스로 배우러 온 유학생입니다. 그런데 이 나라의 교회 공동체로부터 임시 교사의 위임을 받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여러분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그 결정을 받아들이고 그에 합당한 예우를 해야 하지 않겠어요? 또 그것이 선진국의 학생이 보여줄 모범이 아닐까요?
이 말에 강당 안은 물을 끼얹은 듯이 조용해졌다. 이윽고 한 여학생이 일어나 그 남학생을 향하여 말했다.
내가 잘못했어. 어서 일어나 선생님께 사과해라.
강당의 분위기는 곧 검은 구름이 가셔지고 가을 하늘같이 맑아졌다. 수업이 끝나자 여러 학생들이 그 방자하던 남학생을 앞세우고 모여와 선생님께 사과하였다. 신부는 웃으면서 그들과 함께 앉아 조용히 기도하였다. 오늘은 선진국민의 모범이라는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우리는 말로 어떻게 표현을 하느냐에 따라 비난을 받기도 하고 존경을 받기도 합니다. 차분하고 지혜 있는 말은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